아, 뭐라고 제가 지금 설정하는 동안에 아크군들 오디오 비지 않게 빨리 아무거나 떠드세요.
음.
<laughs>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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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원래 우리가 목표했던 대로 지금 두 번째 보스까지 깼잖아요.
일단 2챕터까지 한번 가보고 싶어서 2챕터를 목표로 했었는데 사실 이게 4명이어서 이렇게 빨리 진행이 된 거지 따로 진행했을 때는 2챕터까지 못 갔었거든요. 덕분에 2챕터 보스까지 클리어하고 재밌었습니다.
어휴,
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여기서 그냥 아군 공격을 ON으로 해버리면 1대1 PVP 같은 대전 격투 게임스러운 것도 되지 않을까요?
대박.
듣고 보니까 그렇네요.
네.
<laughs>
이제 수인 방을 만들었으니까 수인아님이 들어오셔야 되는데 이거 비밀방으로.